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제가 단독으로 뵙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냐면요, 어, 이천이십사 년 지금 새해가 지금 시작이 됐는데요. 어, 대한민국에 오니까 음력설을 어, 굉장히 그 명절처럼, 진짜 설명절처럼 이렇게 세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렇게 뵙게 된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어, 북한은 어떻게 보낼까 여러 가지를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보다 보니까 북한 달력을 제가 또 가져와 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앞에 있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네, 북한 달력입니다. 아마 네, 어떻게 북한 달력은 그동안 보신 적 있나요? 뉴스 같은 데서 잠깐 나왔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어, 북한 달력에 대해서 조금 어, 설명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 시간을 가졌는데요. 보시면 북한 달력 이천이십사 화면에 보시면 요거 주체 백십삼 보이십니까? 네. 북한만 지금 어, 쓰고 있는 네, 주체 연호입니다. 주체 연호. 자, 그러면 주체 백십삼은 어떤 뜻이냐? 아시는 분 계십니까? 네. 주체 어, 백십삼은 김일성이 태어난 어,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김일성 생일을 주체 일 년으로 북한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주체의 그 주체사상 창시자인 네, 김일성이 태어난 연도를 주체 일 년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은 주체 백십삼 년 되는 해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 하다 하다 별짓거리 다 하네, 그죠? 네. 자, 주체라는 것은 여기에 주체 백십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 아마 태국 여행 갔을 때 또는 뭐 일본 여행 갔을 때 보면 어, 왕이 있는 이러한 나라들이 쓰는 그 이름들이 있어요. 그것처럼 북한도 하나의 어, 왕조 국가라는 것을 은연중에 보여준 것이 아니냐. 나름 어, 김일성, 김정일 영원한 신으로 모신 북한인데 위에 보시면 김일성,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영원히 우리 함께 계신다. 영원히 함께 있답니다. 스스로가 왕조 국가, 봉건 국가라는 것을 인정한 꼴이다 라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그래서 북한 달력에도 주체 백십삼 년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 북한 달력을 제가 이렇게 들고 좀 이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아, 이거 꼴 보기 싫죠? 네. 자, <laughs> 그러면, 네. 제가 한 장 한 장 좀 넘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북한에서 이렇게 달력, 북한은 번지는 달력이라고 합니다. 번지는 달력. 이것은 북한의 특성을 놓고 봤을 때 공급을 해주느냐, 아니면 이 달력은 어떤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느냐, 아니면 시장에 나가서 내가 어, 사고 싶을 때 살 수 있는 것이냐. 여기 궁금하지 않습니까? 북한 달력은요. 첫 번째, 이렇게 큰 번지는 달력을 집에다 걸었다. 그 집안에 들어갔을 때 번지는 달력이 있으면 부의 상징입니다. 잘 사는 집 또는 권력자 집안. 그래서 그 집안에 들어갔을 때 어, 국가가 주는 달력이 있거든요. 국가에서 공급해주는 달력이 있어요. 그 달력은 어떤 달력이냐? 어, 요렇게 한 장짜리가 되어가지고 위에다가 사진 같은 걸, 뭐 꽃이나 같은 걸 한 장을 놓고 밑에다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딱 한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걸 인민반에서 매 세대마다 한 개씩 공급을 해요. 근데 이것을 가서 그냥 공급받은 거니까 달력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벽에다가 딱 걸어놓은 집은 아이, 그냥 공급받은 거 걸었네. 근데 어느 집 들어가니까 갑자기 이렇게 번지는 달력이 딱 걸려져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딱 드는 생각, 이 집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네, 이 집 아버지는 뭐 할까? 어머, 평양에 연줄이 있는가 보다. 어머, 저 달력은 어디서 구했지? 이러면서 그 번지는 달력을 한참 동안 내려서 달력 좀 봐도 돼? 네. 그러면 집주인이 봐라. 승인을 해야 벗겨가지고 앉아서 봅니다. 그러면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가져온 달력은 백두산이 나와 있지만은, 네, 번지는 달력 안에 그림이 어떤 그림이 들어가 있는가에 따라서 또 굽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북한 달력은 부의 상징이었다 라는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실제 공급하는 달력은 어, 기존에 제가 북한에서 살 때에는 인민반에서 무료로 뭐 세대수가 뭐, 뭐 한 스무 세대 있다 그러면 스무 세대에다가 뭐 열 집이면 열 집, 뭐 스무 집이면 스무 집 다 공급을 했어요. 무료로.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달력도 무료로 안 주대요. 국가가 경제 사정이 너무 어려워서 집집마다 요거 단 한 장으로 나는 달력을 찍을 돈이 없답니다. 그래서 어, 그 달력을 볼 수 있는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은 돈으로 사라. 그래서 무료로 나눠주던 달력도 사실은 돈 받고 파는 곳이 북한입니다.
근데 제가 한국에 오니까 어, 십이월 한 초부터는 은행에 가면요. 네. 아유, 적금 하나 드세요. <laughs> 은행에 업무 보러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달력 하나씩 다 나눠주지 않나요? 그것도 번지는 달력으로다가. 또 어디에 갔더니 어머 세상에 한국에 오니까 탁상 달력이 있더라고요. 북한에 이 탁상 달력 없어요. 북한은 없어요. 그래서 그 탁상 달력을 보니까 어, 어느 한 부대 가니까 부대에서 자체로 군인들의 훈련 모습, 어, 다양한 육해공군 모습 담은 이러한 탁상 달력도 있었고요. 또 어떤 곳에 가니까 어, 그 회사에 어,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홍보하기 위한 이런 것도 갖다 했었고요. 최근에는 개인들도 탁상 달력 만들지 않나요? 네, 개인 이름으로 탁상 달력을 만들어서 나눠주고 싶은 사람에게 선물도 해주는. 아, 그래서 제가 아, 달력 하나 가지고도 남과 북의 차이가 나는구나. 어, 그래서 북한 달력은 부의 상징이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달력이 제가 백두산이 담겨져 있다라고 했는데 한번 한 장씩 번져보겠습니다. 네, 자, 일월입니다. 일월인데 어, 보니까 백두산의 해돋이네요. 제가 보니 이 달력은 자, 한 장씩 이렇게 보니까 일월, 네, 거기에다가 아, 양면을 사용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양면 사용 안 하지 않나요? 뭐 하기도 하지만 에이 참말로. 네, 자, 양면을 사용해서 이월에도 역시 또 백두산이네요. 정일봉의 겨울. 네, 백두산 가면 이런 봉우리 하나 있는데 어, 김정일이 태어났다, 강명성이 솟았다 그래서 네, 김정일의 이름을 땄습니다. 정일봉. 아, 이거 만들어 놓고 참 노래 많이 하고 시 많이 하고 얼마나 그 해는 쏟아져 나오는지 암기하느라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네, 자, 보니까 이 달력은 전부 백두산이 있는 사진이네요. 그러면 어, 백두산에 있는 이 달력이 북한 주민들에게 어, 인기가 있을까? 북한 달력의 종류, 인기 있는 종류 이번엔 봅시다. 첫 번째는 부의 상징이었고요. 두 번째는 인기. 자, 어떤 것이 인기 있느냐? 가끔 보면 북한 달력은 뭐 음식, 북한 음식 소개하는 달력도 있었습니다. 한 이 년 전에. 어, 근데 보니까 올해는 어, 지금 백두산하고 제가 또 알아봤더니 어, 북한의 여러 가지 꽃들을 소개한 게 하나 있었고, 하나는 북한이 이천이십삼 년에 만들어냈던 군사 무기들, 군사 무기들을 자랑하는 달력까지 한 세 가지 종류가 나왔답니다.
그러면 세계 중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백두산, 군사무기, 세 번째 꽃입니다. 자, 자연 풍경이죠. 자, 어떤 것이 인기 있을까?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 북한에 제가 살 때에는 어떤 달력이 인기가 있었냐면 이 달력에 영화 배우들, 노래하는 가수들, 이런 사람들이 사진이 나와 있는 달력이 제일 인기가 있었어요. 왜냐면요, 사실 북한은 집집마다 들어가면 한쪽 벽면에다가 김일성, 김정일 사진을 걸어놓고요. 그 밑에다가는 아무것도 걸 수가 없습니다. 다른 벽에다가 어떠한 장식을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처럼 집집마다 들어갔을 때 내가 좋아하는 미술 작품이 아니라 그 미술 작품을 북한은 어 뭐 미술은 있어요. 그림은 그려요. 근데 달력에 있는 영화 배우가 나오거나 가수가 나오는 사진들을 집에다가 딱 오려서, 음, 오려서 딱 붙이면 굉장히 집안이 그래도 좀 밝게 살아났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어, 배우들이 있는 달력이 굉장히 인기였는데 올해는 백두산, 군사무기, 자연 풍경 중에서 어떤 것이 인기 있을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굳이 꼽으라고 한다 그러면 그래도 백두산 하지 않을까요? 근데 아마 북한의 젊은 세대, 대한민국의 엠지세대에 해당하는 장마당 세대는 자연 풍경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왜냐면요, 울긋불긋 꽃이 들어가고 자연을 볼 수 있는 여러한 사진들을 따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활용하냐? 저희가 이 달력에 꽃이 들어갔다. 그러면 요만한 면을 잘라서 내가 애용하는 어, 다이어리 있죠. 아, 한국에 오니까 외래어 잘 나갑니다. 다이어리. 네. <laughs> 북한에서는 노래집이라고 해가지고 뭐 스케줄을 쓸 수도 있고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빼곡하게 썼었어요, 저는. 그래서 어, 일면 딱 노래 거기다가 막 꽃도 그려놓고 좋아하는 노래 가사도 써놓고 하면서 장식을 하는 것이 어, 굉장히 또 함께 한때 막 인기였거든요. 그러한 노래집을 어, 표지, 표지로 이 달력을 또 씁니다. 예, 표지로 이 달력을 쓰기 때문에 아마 북한의 장마당 세대, 엠지 세대한테는 어, 자연 풍경 달력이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이 북한의 달력을 어, 보면서 저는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사 년 달력 나오니까 가장 궁금한 게 뭐죠? 한국에 오니까. 요건 자본주의 상징입니다. 한국에서 이천이십사 년 달력이 딱 나오면 가장 궁금한 게 휴일이죠. <laughs> 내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얼마나 쉴 수가 있을까라고 휴일에 굉장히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명절과 휴일이 어, 딱 주말까지 껴서 들어가 있다. 이때 어디로 갑니까? 해외로 가죠.
자, 그래서 제가 북한 달력에는 휴일이 이번에 며칠이 들어가 있느냐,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기 전에 제가 이미 살펴봤어요. 살펴봤더니 총 칠십 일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 일. 한국은 올해 육십팔 일 아닙니까? 북한이 이 일이 더 많네요. 요 이틀은 어, 무슨 이유일까? 네, 제가 보니까 아마 여러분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 그 김일성, 김정일이 생일 빼면 되지 않아? <laughs> 네, 네, 김일성, 김정일 생일 빼면 네, 딱 맞을 수 있는데, 제가 보니까 북한은 어, 이러한 그 명절들 중에, 네, 명절들 중에 보니까 네, 역시 이월 십육일 김정일의 생일은 빨간색에 하얀색에 아주 글씨체를 두껍게 네, 표시를 했습니다. 했고, 어, 자, 근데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그 휴일 표기를 제가 조금 더 찾아보긴 할 건데 여러분들하고 설명드리면서 네, 휴일까지 비교를 하면 육십팔 일, 칠십 일 이틀 차이가 있다 라고 네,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북한 달력 첫 번째 소개 시간은 여기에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네, 북한 달력 첫 번째는 부의 상징이었다. 두 번째, 북한 달력 인기 있는 순위. 네, 영화배우 가수가 있어야 된다. 세 번째, 우리는 휴일을 보지만은 북한 달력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생일이 더 도드라지게 있었다. 그리고 왕조 국가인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주체 백십삼 년이라고 표기를 했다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